희희님은 어떠셨나요?
저는 우선 눈이 돌아갔고요. 한쪽 어깨로 이삿짐을 드는 이제 기분이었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일곱 권을 샀는데 책 한 권도 사실 들고 다니면 조금 손에 있으면
오, 어, 그쵸.
힘들죠.
힘들거든요. 근데 일곱 권을 한쪽 어깨로 들려고 하니까 제 몸의 자전축이 좀 기울어지는 기분이었다. 그리고 일요일 티켓도 예매를 했는데 취소를 했다.
아,
<laughs> 체력 이슈로 이거는 이틀 하면 안 되겠다 해서
아.
아, 이틀 갔으면 월요일 안 왔을 것 같아요.
취소를 했습니다.
아, 그쵸.
그쵸. 이거는 그 부스 운영하시는 분이 아니면 힘들다.
음, 힘들다. 그 서울국제도서전에 마케터반이 진짜 많이 갔잖아요. 만나는 사람마다 양손에 짐을 <laughs> 가득 들고 이 사람들이 <laughs> 마케팅을 배우러 온 게 아니라 다들 <laughs> 열렬한 독자로 거의 뭐 최고 구매 독자처럼 다니더라고요.
맞아.